안녕하십니까. 리나쌤과 시스템사고 뽀개기 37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동화책 활용 시스템사고 교육 방안 네 번째에 대해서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네, 책 제목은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When the Wind Blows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린다 부스 스위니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생명의 지혜라는 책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예, 이분은 시스템 사고 개념을 적용한 책들을 특히 동화책들을 많이 썼습니다. 예, 여기 책에서는 시스템 사고의 개념, 특히 상호 연결성, 피드백 루프, 전체적인 시각, 인과관계와 같은 핵심 개념들을 담고 있고요. 내용은 바람이 불면서 일어나는 다양한 일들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이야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책의 그 일부 내용을 두 페이지를 제가 여기 인용을 했습니다. 이 사진처럼 바람이 불면서 이제 나무가 흔들리고 그로 인해서 집 앞에 놓인 물건들이 흩날리고 동물들이 반응하는 일련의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즉, 상호 연결성이라고 볼 수 있죠. 시스템 사고에서는 하나의 사건이 다른 여러 사건들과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책에서는 자연의 다양한 요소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그 사진 한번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느낌이 들죠. 그림 자체가. 그래서 여기 요 영어 문장을 보면 뭐 나무들이 춤을 추고 거미들은 몸을 움츠리고 또 쥐들은 떨고 또한 나뭇잎들은 이제 굉장히 이제 흔들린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영어로 되어 있지만 아이들에게 이렇게 교사가 번역을 해서 또는 의역을 해서 들려주면 됩니다. 아이들은 그림을 보고 교사의 설명을 들으면 이해하는데 어려움은 전혀 없습니다. 네, 오른쪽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늘은 어두워지고 또 천둥치고 비가 내리고 우리는 zoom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확대된다 이런 말이죠. 아마도 이렇게 바람이 불 때 독자로 하여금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지 자세하게 살펴본다라는 차원에서 줌을 썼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교사가 실물화상기나 또는 앞에 앉아서 자세히 아이들에게 사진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또한 상호 연결성 말고 중요한 개념, 순환 피드백에 대해서도 잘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책 속의 여러 사건들은 선형적으로만 진행되지 않고 순환 구조를 띠는 경우 바람이 세게 불 때마다 그 바람이 사람들과 자연에게 다시 영향을 미치고 그 영향은 다시 바람의 색이나 환경에 변화를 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피드백 루프는 시스템 사고에서 핵심 개념 중 하나이고요. 이 책인 When the Wind Blows는 바람이 자연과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이 다시 새로운 변화나 반응을 일으키는 과정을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그 제트기류라는 거 들어보셨죠? 지금 우리 인간의 그 여러 활동, 특히 많은 이산화탄소 발생으로 인해서 이 제트기류가 약화된다고 하죠. 그럼으로써 굉장히 기상이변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즉, 순환 구조라고 볼 수 있죠. 현실적인 순환 구조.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어려서부터 아이들이 동화책을 통해서 자연과 인간이 별개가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는다라는 그러한 개념을 아이들에게 이 책을 통해서 교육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인 시각을 이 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알 수 있는데요. 그 시스템 사고자가 되기 위한 습관, 빅픽처라고 볼 수 있죠. 시스템 사고에서는 개별 요소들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그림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동화책에서는 바람이라는 자연의 힘이 어떻게 전체 환경에 걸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그 영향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종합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각의 사건이 독립적이지 않고 전체 시스템 안에서 의미를 가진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자연과 인간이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깊이 있게 살펴보는 그러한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수업에 이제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람의 영향 관찰하기입니다. 요거는 관찰과 이제 피드백 루프 이해하기와 연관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학생들이 학교 운동장이나 놀이터에 나가서 특히 이제 바람이 불면 좋겠죠. 주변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하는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람이 나무, 물건, 동물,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기록하고 각 영향이 다른 부분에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야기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 이 활동의 목표는 바람이 부는 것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다양한 요소들에 영향을 미치고 그 영향이 다시 다른 요소에 파급된다는 피드백 개념, 피드백 루프 개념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관찰 후 활동으로 아이들에게 그 그림을 그리게 해서 바람의 힘이 어떤 것들을 움직였고 그 움직임이 다른 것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그림으로 표현하게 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는 바람 이야기 만들기인데요. 이것은 시스템 사고와 이제 상호 연결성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영화 스토리 만들기 소개를 드렸었는데 그거하고도 연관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바람이 불 때 일어나는 다양한 사건들을 이야기로 만들어 보는 활동입니다. 학생들에게 바람이 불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라는 질문을 던져보면서 바람이 불면서 발생하는 일들을 서로 연결된 이야기로 확정해 나가도록 합니다. 이 활동의 목표는 학생들이 사건의 연속성과 상호 연결성을 이해하고 하나의 사건이 다른 사건으로 어떻게 이어지는지 상상하며 이야기 속에서 시스템적 관점을 키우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체 그 이야기를, 한 명 한 명의 이야기를 이제 책으로 만들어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활동으로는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바람개비 만들기입니다. 이제 시스템 개념 중에서 인과관계 이야기와 연결될 수 있는데요. 교과 과정에도 이제 이미 나와 있죠. 바람개비 만들기. 그래서 만든 후에 이제 운동장에 나가 달리면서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것을 관찰하는 활동입니다. 바람의 영향으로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원인과 결과, 즉 원인은 바람이고 결과는 바람개비가 도는 것이죠. 그래서 인과관계에 대해서 느끼도록 활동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라는 단어가 초등 저학년 1, 2학년에게는 좀 어려울 것이므로 아이들 수준과 상황에 따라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도전적이긴 하지만 아이들에게 얘들아, 요것을 어려운 말로 인과관계라고 한단다 라고 아이들에게 알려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오늘은 When the Wind Blows라는 책을 가지고요. 이 책이 그 시스템 사고 중에서 핵심 개념 중에서 특히 상호 연결성, 피드백 루프, 그리고 전체적인 시각, 인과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그러한 소개와 함께 구체적으로 수업에서 바람의 영향을 관찰한다든지 바람 이야기를 만든다든지 바람개비 만들기와 같은 활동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학교에서 특히 초등학교에서는 온책 활동으로 동화책을 많이 활용해서 교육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사실상 교사가 시스템 사고 소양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스토리에서도 어, 이 시스템 사고의 개념을 적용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스토리는 인과관계를 가지고 있고 연결성, 피드백 루프의 개념들을 사실상 대부분 가지고 있죠. 없는 것은 스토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에 어, 얼마든지 교사가 시스템 사고 개념을 아이들과 함께 교육 활동에 아이들에게 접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동화책 활용 시스템 사고 교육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